역사책은 그를 단순히 왕위를 찬탈한 군주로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알고 계셨나요? 그의 13년 치세가 없었다면 조선의 운명이 완전히 달라졌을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는 세조라는 인물의 복잡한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1442년 문종이 승하하고 고작 12세의 어린 단종이 왕위에 오릅니다. 그러나 이 시기 조선은 심각한 내외적 위기에 직면해 있었습니다. 북쪽으로는 여진족의 위협이 거세졌고 남해안에는 왜구의 침입이 빈번했으며 백성들은 끊임없는 전란과 가난에 시달리고 있었죠. 집현전 출신 김종서와 황보인을 중심으로 한 권신들이 국정을 운영했지만 문제는 이들 사이에서도 치열한 권력 다툼이 벌어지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어린 왕을 등에 업은 채 서로의 세력을 확장하기 위한 정치적 암투가 펼쳐지던 때였습니다.
1453년 10월 10일
역사의 수레바퀴를 돌려놓은 사건이 발생합니다. 수양대군이 김종서, 황보인 등 정적들을 제거하는 쿠데타를 일으킨 것이죠. 이것이 바로 계유정난입니다. 이 사건으로 수양대군은 단종의 양위를 받아 공식적으로 왕위에 오르게 되고 세조가 됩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수많은 희생이 따랐습니다. 사육신과 생육신의 항거가 이어졌고 결국 단종은 노산군으로 강공된 뒤 유배지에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죠. 왕위에 오른 세조는 본격적으로 국가개혁에 착수합니다. 그의 개혁은 정치, 군사, 행정 등 다방면에 걸쳐 진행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개혁 중 하나는 경국대전 편찬 작업이었습니다. 이 법전은 훗날 성종대에 완성되어 조선의 통치 체계를 완성하는 기초가 되었죠. 조선의 모든 법과 제도가 체계적으로 정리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국방 분야에서는 중앙군을 정비하고 진관 체제를 확립하여 왜구와 여진족의 침입에 효과적으로 대비할 수 있는 체계를 마련했습니다. 이는 조선의 국방을 근본적으로 튼튼하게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개혁과 안정의 이면에는 늘 피의 그림자가 따라다녔습니다. 특히 자신의 신하들과 심지어 아들 마저 요절하게 만든 사건들은 세조의 마음에 깊은 상처와 죄책감을 남겼을 것입니다.
결국 그는 말년에 불교에 깊이 빠지며 월인천강지곡 같은 불서를 펴내며 자신의 죄를 참회하고 마음의 평안을 찾고자 애씁니다. 하지만 피로 물들인 왕관의 무게는 너무나 무거웠죠. 세조는 1468년 52세의 나이로 짊어진 모든 것의 무게와 병으로 인해 생을 마감합니다. 자, 이제 우리 앞에 세조라는 인물이 놓여 있습니다. 한쪽에는 혈육과 신하를 제거한 냉혹한 찬탈자의 모습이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한쪽에는 혼란한 국가를 바로잡고 조선 500년의 터전을 닦은 결단력 있는 개혁군주의 모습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의 13년 치세는 조선에게 필요한 악이었을까요? 아니면 피할 수 있었던 비극이었을까요? 이 비극과 업적이 공존하는 평가하기 어려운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국가의 안정과 개인의 도덕, 권력의 정당성에 대한 여전히 유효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역사의 수수께끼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